네, 제가 리우 올림픽 출장을 다녀오니까요. 네, 사 위, 오 위 싸움이 불이 붙어 있더군요. 그래서 제가 준비했습니다. 와일드카드 결정전에서 맞붙을 두 팀은 어디일까를 어, 여러분의 또 그 팬 여러분의 그 여론조사를 통해서 한번 확인을 해 보겠습니다. 아, 여기가 챔피언스필드인데요. 사실 그 기아 타이거즈의 몰표가 좀 예상이 됩니다. 지금 현재 사 위이기도 하고요. 기아 타이거스, 에스케이 와이번스, 엘지 트윈스. 지금 현재 가장 유력한 이 세 팀이죠. 그리고 한화이글스, 롯데자이언츠, 삼성 라이온스까지 저희가 후보군으로 만들어 봤습니다. 일단 한화, 롯데, 삼성도 여전히 어, 산술적인 희망이 나와 있기, 남아있기 때문에 사실 어, 팬 여러분께서는 산술적인 희망이 남아있는 한 결코 포기하지 않거든요. 선수들의 마음도 그렇기를 기대를 해보겠습니다. 자, 여러분, 그럼 와일드카드 결정전에서 맞붙을 두 팀을 과연 팬 여러분께서는 어떤 팀으로 지목을 해 주실지 지금부터 확인해 보시죠.
Like the legend of the phoenix, huh. All ends with beginnings. What keeps the planet spinning? Uh, force from the beginning.
여기 보시면요, 포지션별 베스트 플레이어의 이 왼쪽이 제 거고요. 오른쪽이 이순철 해설위원의 어, 올 시즌 베스트 나인입니다. 네, 지금 이 보시면 간단하게 딱 드러나는 차이가 있습니다. 바로 지금 이순철 해설위원께서는 이 라인업에 쇄국 정책을 쓰셨어요. 쇄국 정책을 쓰셔서 국내파 선수들만 지금 쫙 지금.
아니, 내가 좋아서 뽑았는데 그게 왜 쇄국 정책이 되냐고.
<laughs> 그러니까요. 예.
내가 뽑은 기준은 한, 한, <laughs>
쇄국 정책. <laughs> 예, 예.
한 분야에만 잘하는 것이 아니라 공수주에서 우리나라 선수로서 가장 완벽하게 플레이를 하고 있는 선수들을 뽑은 거지.
예. 음.
단 김태균 선수만 제외하고 <laughs> 김태균 선수는 지명타자이기 때문에 그래서 그걸 뽑은 거지.
그렇죠. 예. 음. 아, 예, 예. 그렇죠.
뭐 이렇게
최정 선수 삼루수는, 예, 그렇죠. 뭐, 최정 선수.
뭐 경쟁자들이 많았었는데 지금 뭐 삼루수에서 최고 홈런도 홈런을 최고 많이 치고 있고 또 수비도 뭐 예년에 비해서 좀 떨어지기는 했어도 점점 좀 좋아지고 있다는 거.
예. 음.
예.
예. 그리고 이제 포수, 처음에는 포수에 물음표를 쓰셨거든요. 그러다가 이제 양의지 선수로, 양의지로, 예.
강민호 선수도 경기를 많이 안 나오고 있고 양의지 선수도 올해 경기를 많이 빠진 상태에 있기 때문에 조금 어 포수에서 언제나 어, 강민호 선수와 양의지 선수가 지금 에, 라이벌 관계 형성을 하고 있는데 어, 두 선수가 경기를 많이 빠졌기 때문에 좀 선택을 하는데 고민이 있었다는 거죠.
음. 음. 예.
그렇군요. 그리고 일단 이 글씨가 다 제 글씨거든요. 전부 다 제 글씨인데 유일하게 혼자, 예, 여기가 이제 이순철 위원 글씨입니다.
너 내 글씨잖아. 이름 잘못 써고 그런 거지.
예.
현자를 연자로 써서.
<laughs> 여기서 보시면 여기가 뭔가 좀 어색하다.
그렇지.
여기가 요 부분이 요게 이게 제가 이거 덧붙인 거거든요.
네.
김세연.
필체 비슷한데.
<laughs>
국과수에서도 이게 구분이 안 될 것 같은데.
이렇게 이순철 해설위원의 베스트 나인 플러스 지명타자 구원 투수까지 확인을 해봤습니다.
네.